일본에서 열애설이 났었는데 사진도 찍혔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진의 주인공이
그 팬들이 뭔가 이렇게 연애를 하는 거 아니야? 직접 소통하는 공간을 통해서 자필로 창민아 결혼 축하한다!
아, 그치.
자, 오늘은 소식이 너무 이렇게 행복한 소식이어가지고 전하는 저희도 마음이 너무 좋네요.
네. 그러니까요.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해요.
네. 단어를 제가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 누가 생각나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네네.
첫 번째, 성실, 모범, 가창력 갑, 건강한 청년, 구설수 제로, 바른 생활.
오, 한 명 생각나요.
누굽니까?
우리 남편! <laughs>
2004년 동방신기로 데뷔해서 올해로 데뷔 17주년을 맞은 최강창민 씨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최강창민 씨는 정말 오래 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결혼 소식이 들려서 많은 분들이 축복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창민아 결혼 축하한다! 창민아 결혼.
좋고. 그리고 또 2013년도에 혹시 KBS 예능에서 최강창민 씨가 공개연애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왜 공개연애 안 하냐 이런 질문을 하니까 상대방 여자분에게 족쇄 아닌 족쇄가 될 것 같다 이런 대답을 했거든요. 그런데 사실 7년 동안 이 약속 어떻게 보면 지킨 셈이죠.
창민 씨 열애설을 좀 짚어봐야 되는데 사실 열애설이랄 게 딱히 없었습니다. 좀 자기 관리가 철저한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그쵸.
샤이니 민호 씨랑 열애설이 있었어요.
아, 그니까요.
<laughs>
그때 당시에 일본에서 활동을 오래 했으니까 일본에서 열애설이 났었는데 사진도 찍혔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진의 주인공이 샤이니 민호 씨로 머리가 길었죠.
민호 씨는 머리가 길었나요 그때? 아, 머리가 길었고 눈이 또 워낙 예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오해가 충분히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 네. 사실 톱 아이돌들은 연애를 어떻게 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이제 국내 최정상의 그룹 가수와 열애를 했던 한 여성분이 계신데 그분한테 얘기 들으면서 와, 정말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일단 연애를 해서 데이트를 하면 차가 일단 두 대를 출발을 해야 된대요. 계속 차들이 따라붙어가지고 사생팬이라고 하죠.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위험하게 하고 고개운전처럼 해가지고 그 사람 따돌린 이후에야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할 수가 있고, 뭐 극장이나 이런 거 가는 건 뭐 말도 안 되고 무조건 차 아니면 집 이렇게 해서 007 작전도 방불케 할 정도로 어렵게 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이 헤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최강창민 씨가 이 여성과 평생을 함께하겠다라는 결심을 했고, 그래서 이제 팬들에게 먼저 밝히고 이제 언론에 노출되는 과정이 굉장히 그 아이돌이 결혼 발표를 하는데 정석이다 라는 평가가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죠?
맞아요. 왜냐하면 아이돌 그룹의 열애설, 특히 결애설은 엄청나게 민감할 수밖에 없거든요. 최강창민 씨가 이제 결혼 소식을 알린 그 행보가 좀 진짜 모범적이었습니다. 본인의 팬카페에 자필 편지 또 굉장히 또박또박 썼어요. 글씨를. 팬들에게 많이 놀라셨겠지만 이제 본인이 결혼을 하려고 한다. 지금까지도 책임감 있게 했지만 앞으로는 더욱더 책임감 있게 하겠다라고 팬들에게 당부를 했습니다.
팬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지금?
팬들의 반응은 사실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축하한다 이런 반응이 있습니다.
어쨌든 결혼 소식이 나오면은 우리도 제일 궁금한 게 누구랑 결혼해?
누구냐?
많이 알려진 건 없어요.
많이 알려진 건 없죠. 어쨌든 작년 12월에 비연예인 여성이고 그리고 최강창민 씨보다 연하의 여성이다. 뭐 심성이나 외모나 참 최강창민 씨와 잘 어울리는 뭐 밝고 고운 분이다.
진짜 웃긴 게 아무것도 정보가 없는 상황 속에서 심성이 곱고 뭐 이렇게 착한 분이 알려졌다는데 반대의 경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깔이 있다고 합니다.
지래.
<laughs> 이런 경우는 좀 없었던.
<laughs> 다혈질을 사실이겠죠. 물론 기자들이 좀 아름답게 포장하는 경우도 있긴 있지만 사실 SM에서 지금 공식 유부남 세 번째예요. 첫 번째가 이제 슈퍼주니어의 멤버 성민 씨, 두 번째가 이제 엑소의 첸 씨였는데 첸 씨는 이제 얼마 전에 득녀까지 했죠.
그죠? 그치. 네.
성민 씨하고 첸 씨 같은 경우에는 팬덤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슈퍼주니어 성민 씨나 첸 씨 같은 경우에 이제 팬들이 제일 서운했던 부분은 열애를 알리기 전에 약간 떡밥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자꾸 이런 힌트 같은 게 알게 모르게 나오면서 심기를 거스리던 차에 미리 얘기하지도 않고 열애설이 탁 나니까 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배신감이 느껴지는 포인트였던 것 같고, 첸 씨 같은 경우에는 득녀까지 했으니까 팬들에게 이제 먼저 알리고 했어야 되는데 이미 뭐 결혼 준비까지 다 한 상태로 알린 거에 대한 어떤 섭섭함?
네.
그런 부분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팀 탈퇴까지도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난주에 핫한 그 결혼 소식이 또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있었죠. 네, 류승범 씨.
류승범 씨는 사실 저희가 또 소식을 전해 듣기도 쉽잖아요.
그쵸.
왜냐면 해외에서 좀 많이 체류를 하시죠.
맞아요. 맞아요. 예, 해외 체류할 때는 또 핸드폰도 없애기 때문에 연락할 방법이 뭐 이메일 정도밖에 없다고 해요.
또 국제 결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상대는 슬로바키아 여성 화가.
여자친구랑 이렇게 주고받은 대화들 이렇게 기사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되게 로맨틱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신혼생활은 프랑스에서 한다고 하고요.
네.
곧 아빠도 된다는 소식까지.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창민 씨가 되게 아이돌이 결혼을 하는데 아주 모범적인 사례를 남기면서 앞으로 이제 아이돌 후배들도 결혼을 다 하고 살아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되게 좋은 지침을 내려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이돌들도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늙어가면서 변화된 모습들을 같이 주고받아야지 어떻게 평생 계속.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럼요.
그런 와중에 제일 중요한 건 팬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런 거겠죠.
그렇죠.
아무튼 앞으로도 이런 기분 좋은 소식들을 저희가 비밀연애를 통해서 많이 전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마음 편하게 오늘 녹화를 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오늘 되게 그러니까.
창민 씨 결혼 축하드리고요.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생생한 연예가 소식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비밀연예.